과감하게 사표 던지세요. 괜찮으니까. 새 일자리 찾으셔도 충분히 찾고도 남는다라는 거. 일복이 쏟아지는 해다. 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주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이태원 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2025년 을사년 하반기 소띠운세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.
소띠분들은 대체적으로 느긋느긋하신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진짜로 우리가 소를 연상하시면 본인이 진짜 소 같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정말 좀 마음이 좀 풍요로우신 분들이 좀 많고, 장점으로 보면은 마음이 되게 넓고 또 인간관계에 두루뭉실하게 이렇게 잘 지내시는 분들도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은 것 같고, 근데 한번 화나면 욱해요. 근데 이 화가 좀 거꾸로 되신 분들이 좀 많아요. 화낼 때 화를 안 내시고 안 내야 될 때 화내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. 소띠가 쟤 왜 저래? 야, 저 친구 왜 저래? 막 이런 분들이 소띠 중에 많다라는 거. 그리고 소띠분들이 프리랜서 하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. 직업 중에서. 그래서 어디 출근해가지고 남 밑에서 일하는 거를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. 근데 저는 오히려 그게 강점이 될 수도 있다라고 봐요. 나쁘게 보여지진 않아요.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 일 하면서 돌아다니는 일 하시는 거 되게 좋아 보이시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직장을 지금 아직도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자기 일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려요. 소띠분들은 하반기에 본인이 집구석에서 나가는 순간부터 재물운이 열려요. 그래서 집구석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디 소속돼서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내가 여기 다니기 힘들어, 못 다니겠어, 그거를 몇 년 동안 고민하고 계셨다면은 올해는 결정 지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올해는 나가서 일이 더 들어오거나 할 수 있는 일들이 갑자기 쏟아진다든지 일복이 많은 거죠. 그래서 일복이 쏟아지는 해다. 내가 지금 프리랜서다. 근데 여태까지 일이 좀 없었다. 아니, 하반기 때부터는 일 많아지실 거예요. 집에만 있으니까. 그 집에 가둬놨던 본인의 그 올해 들어왔던 본인이 들어온 좋은 운기를 집 밖으로 갖고 나가세요. 그럴 때 그 좋은 운기들이 밖에서 많이 많이 또 얻어 오실 거니까 집에 있던 거 밖으로 조금 같이 기어 나가셔라.
그럼 우리 소띠분들은 밖으로 나가는 순간 금전과 재물운이 상승한다라는 의미네요.
그렇죠. 상승한다는 거죠.
그러면 자기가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 상승하게 된다.
네, 본인이 하는 일 쪽에서 만약에 프리랜서 하고 계신 분들이나 집에서 작업하는 뭔가 재택근무 하신다든지 요런 분들은 재택도 재택이지만 좀 밖으로 나갔을 때, 밖에 나가서 뭔가 다른 일을 해보려고 뭔가 이렇게 한번 지원해 본다든지 도전해 볼 때 굉장히 운기가 좋게 보여진다는 거. 그래서 그럴 때 또 좋은 기운을 얻어갖고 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밖으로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, 소띠분들은.
우리 소띠분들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운도 되게 중요하잖아요. 사람 관련 운은 좀 어떻게 될까요?
그쵸? 인간관계에서는 소띠분들이 화만 잘 다스리면 평범하게 두루뭉실하게 인간관계 잘 하시면서 사실 것 같고, 제가 뭐 소띠분들한테 인간관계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기도 애매할 정도로 굉장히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소띠분들은 되게 철저하고 자기가 그런 거를 또 좋아하고 챙기는 거 좋아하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요런 거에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에요. 자기가 먼저 베풀면 돌아온다라는 걸 알고 계시는 분들인데 진짜 돌아와요. 그분들은. 안 돌아오는 분들도 많거든요. 근데 소띠분들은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. 그래서 인간관계로는 나빠 보이는 게 없다. 오히려 좋다. 잘하고 계신다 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 말해도 요분들의 습성상 안 나가죠. 집에 있으려고 하죠. 그리고 두려움이 많아요. 이분들은. 어떤 시작을 할 때, 아, 그냥 나는 하던 거 그냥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그러면서 스트레스는 안고 산단 말이에요. 혼자서. 그러니 하반기에 어찌든 저찌든 이런 말씀을 드려도 집에 계실 분들, 그런 분들만 조심하시면, 그런 분들 집 밖으로 나가시는 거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안 나가실 거를 알기 때문에 그거 주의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소띠분들은 그동안 내가 일적으로 뭔가 막혀있다, 잘 안 되고 있다, 내가 이게 지금 회사 다니는 게 맞나 싶었던 이런 분들, 올해 하반기부터는 마음껏 날개를 펼치세요. 밖으로 나가고, 집에 있었던 분들은 좀 집 밖으로 좀 나가보시고, 또 회사에서 열받아가지고 못 다니겠는 사람 과감하게 사표 던지세요. 괜찮으니까. 저 믿고 던지고 나와서 새 일자리 찾으셔도 충분히 찾고도 남는다라는 거, 그거 생각하시면서 희망을 많이 얻으시고 어깨 펴고 당당하게 나가세요.
감사합니다.
네.